은채야, 이제 가자. 채채, 집에 갑시다. 아이고, 참.
이제 언제까지 태워줘야 돼?
저기 나갈 때까지만 태우고 이제 집에 가야 돼. 너무 추워서 안 돼. 은채 감기 더 심해지겠다. 양근이도 힘들지, 추운데. 은채 태워주느냐고.
응.
은채야, 오빠도 힘들대.
나 힘들어.
응, 고집 피면 안 돼, 은채야. <laughs>
너희도 한 번만 가고 가자.
응, 그래.
이야, 얼마나.
아니야, 아니야, 양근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은 놀이터가 있는데.
아니야, 그쪽 놀이터는 안 돼. 너무 멀어. 그러면 1시간 걸려, 진짜. 이제 집에 가야지. 은채 병원도 가야 돼, 오늘.
안녕.
여기로 길로 이제 들어가서 유모차로 타러 가자. 양근아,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꺾어. 아, 왼쪽이구나. 왼쪽으로 꺾어. 양근, 꺾어, 꺾어, 꺾어.
얘들아, 이제 조금 브레이크 잡아야 된다.
양근아, 여기서 들어가, 들어가. 저기서 들어가. 놀이터로. 유모차 있는 데로 가야 돼. 와, 양근이 아주 완벽하구나. 멋있다. 진짜 대단한데?
이제 왜 이렇게 무거워요?
은채 무겁지?
얼마나요? 몇 톤 나간대요?
응.
무게가?
은채 한 10톤 되나봐.
태권도 가자. 아, 힘들어.
그래, 은채야, 오빠 너무 힘들다.
이제 너도 무기.
은채 태워주느냐고.